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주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나이가 먹을수록 부모와 서먹서먹해요. 그래서 추석에 오랜만에 가면 서먹서먹해. 그래서 영화 인터스텔라에 보면은 우주가 너무 넓고 광활해서 못 만나요. 근데 그 영화 인터스텔라에서 순간 그 엄청난 거리를 통과해서 만날 수 있는 게 있어요. 뭐를 통과해야지 순간 사람이 만나요? 웜홀, 웜홀. 웜홀이 뭘까요? 생각을 해봤는데 추억이에요. 같이 뭔가를 함께한 추억. 말 예쁘게 하자는 남자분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은 공공의 추억이 생겼어요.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? 결혼해가지고 10년, 20년 지나서 나이가 40대가 되고 50대가 되잖아요. 그러면 상대적으로 부부가 서먹해질 일이 많아요. 거리가 생기거든요. 아주 특이한 경우를 빼고는. 근데 그때 그 강사님 있잖아. 우리 결혼하기 전에 무허가로 토크쇼 하던 사람 있었잖아. 그 얘기를 할 때 이제 두 분은 어떻게 되느냐면 순간 여기로 돌아와요. 아, 맞아. 그때 우리 그때 그거 갔었잖아. 웜홀을 많이 만들수록 어느 날 나이가 먹어서 서로의 거리가 멀어졌을 때 순간 만나는 통로를 많이 만드실 거다. 그리고 여러분은 오늘 여기 웜홀을 만들러 오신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봐요.